Let it go. 얼어붙어 like whoa. 띵하고 어지러워. I see 한여름에도 난 겨울. Yeah, girl you cold blood. Yeah, 너와 있을 때 I swear 제가 먼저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겨울 아우터 모음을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고요. 드디어 아우터를 가지고 오게 되었는데 제가 이제 조금 미뤄지게 된 게 사실 무스탕 하나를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제품 때문에
이거 오면 찍어야지, 이거 오면 찍어야지 했는데 그 제품을 제가 10월에 결제를 해놨거든요. 근데 지금 두 달째 안 오는 거예요. 지금까지 기다린 게 너무 아까워서 그냥 기다릴까도 했는데 이러다가 그냥 겨울이 다 지나가 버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
냅다 취소를 했거든요.
조금 아쉽긴 한데 두 달이나 배송이 밀리는 거를 저는 조금 이해를 못하겠어서 그냥 이렇게 추워졌는데 더 이상 안 되겠다 해가지고 걔 빼고 이제 나머지만 가지고 오게 되었어요.
총 5가지 가지고 왔는데요. 코트 3개, 그리고 후리스 하나, 퍼자켓 하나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. 첫 번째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는 바로 이 코트인데요. 이 제품은 헌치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. 요거는 제가 위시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너무 좋아하는 유튜버분을 손민수한 제품인데 이거는 그래서 헌치의 블랙 롱코트거든요. 근데 이런 기본 롱코트 있으면 뭐 워낙 잘 입고 하니까 다들 기본템으로 하나쯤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저도 지금까지 입던 코트는 이제 엄마랑 같이 백화점 브랜드 옷들을 많이 입었어요.
저는 이제 코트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를 어느 정도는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어가지고 특히 블랙 코트는 그냥 클래식하게 좀 비싸더라도 오래오래 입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즐겨 입었는데
올해가 되니까 기본 블랙 코트인데 이런 또 부클 소재 제품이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. 은근 이게 진짜 클래식하면서 너무 기본템이다 보니까 제 마음에 쏙 드는 거를 찾기가 어려운 거예요. 근데 이제 이 제품은 딱 봤을 때 핏이 일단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냉큼 구매를 했는데 가격대도 조금 저렴했어요. 제가 샀을 때는 기획전 할인가가 들어가서 한 18만 원? 때 진짜 저렴하게 구매를 했거든요. 저희가 일반적으로 아는 캐시미어나 울 같은 좀 부드럽게 빠진 소재가 아니어서 보풀이 저도 약간 티 안 날 것 같은 그런 소재예요. 그래서 저는 부클 소재가 좀 그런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되게 귀여운 느낌을 내기 좋다 해야 되나? 그래서 완전 클래식하고 부드럽게 떨어지는 그런 느낌의 기본템도 너무 좋지만 약간 이렇게 소재에서 좀 한 끗 다른 포인트가 있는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이제 사가지고 입어봤는데 핏이랑 길이감, 디테일, 스타일, 무드 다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특히 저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은 거예요. 너무 A라인이거나 아니면 너무 일자로 떨어지거나 아니면 너무 과하게 길거나 너무 좀 애매한 길이거나 아니면 통이 너무 넓거나 너무 좁거나 되게 은근 이 까다로운 포인트가 되게 많잖아요. 근데 이 제품은 제가 입었을 때 기장감도 길게 너무 예쁘게 떨어지고 이 품 자체도 여유롭게 정말 툭 떨어지는데 허리끈을 매면은 너무 고급스럽고 예쁜 거예요. 그리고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포인트는 바로 이 소매 포인트인데요. 보통은 코트 소매들이 일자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이렇게 단추로 버클이 있고요. 그 위로 이렇게 되게 볼륨감 있게 퐁신퐁신하게 잡혀져 있어요. 그래서 이 디테일 정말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디테일이고 입었을 때 그래서 핏이 막 부해 보이지가 않는데 이렇게 볼륨감이 있다 보니까 소매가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. 근데 이 제품에 정말 최대의 단점이 있어요. 바로 무게감인데요. 정말 무겁더라고요. 제가 코트를 사실 볼 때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무게감인데 그게 진짜 너무 아쉬워요. 솔직히 그래서 손이 막 엄청 자주 가진 않는 것 같아요. 다 너무 예쁜데 한 번 이렇게 입을 때 좀 무겁다 항상 이렇게 생각이 드는 제품이어서 그게 조금 너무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 가격대가 조금 저렴하게 나온 게 무게감 때문인가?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나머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데 정말 무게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코트 고를 때 무게가 중요하신 분들은 절대 절대 비추드리고 아, 나는 무게 상관없고 그냥 예쁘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도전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 코트인데요. 이 제품은 아티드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. 그래서 이렇게 택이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고 뒷면에도 이렇게 로고 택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더라고요. 이 제품은 이제 블랙처럼 보일 수 있지만 다크 네이비 컬러이고요. 하프 코트인데 네이비 컬러인 거를 엄청 찾았어요. 되게 비슷한 제품들이 많은데 왜 이 제품을 선택을 했냐면 바로 이 넥 디테일 때문인데요. 다른 거는 이제 그냥 저희가 흔하게 생각하는 카라로 입을 수가 있는데 이 제품은 이렇게 넥을 잠궈가지고 비조 디테일로 입을 수 있더라고요. 그냥 그 영국의 병장이 생각나는 그런 디테일이긴 한데 딱 뭔가 클래식하면서 너무 예쁘고 저는 29cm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할인 받고 해서 한 20만 원 중반대? 그래도 너무 비싸진 않게 잘 구매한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이고 요즘에 또 이런 하프 코트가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입었을 때 엉덩이 좀 덮는 그런 기장감이었어요. 그래서 제 키 기준에서도 되게 좀 넉넉하게 여유롭게 떨어지는 그런 기장감이고 단추가 이렇게 쪼르르 일렬로 나열이 되어 있는데 이게 또 히든 단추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입었을 때 이렇게 다 꼼꼼하게 아주 잠글 수 있는 그런 디테일 포인트가 있고, 디테일이 엄청 많고 화려한 제품은 아닌데 미니멀하고 좀 깔끔해가지고 제가 평상시에 추구하는 그런 스타일에도 너무 잘 맞고 해가지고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고, 막 엄청 가벼운 건 아닌데 그렇다고 무거운 건 또 아닌 것 같아요. 적당해서 조금 가벼운 정도? 좀 캐주얼하게 막 입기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코트고, 그리고 여기 또 허리에 이렇게 끈이 있어요. 그래서 입고 나서 이렇게 허리에 한번 예쁘게 묶어주셔도 되고, 아니면 그냥 주머니에 넣고 툭 걸쳐주셔도 되게 예쁜 그런 코트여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되게 만족스러운 제품이고, 막 엄청 두껍진 않지만 그래도 품 자체가 되게 여유로워서 안에다가 뭐 경량 패딩 같은 거 입어주면 충분히 한겨울에도 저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 제품인데 이 제품은 제가 작년에 이미 사실 소개해드린 제품이에요. 근데 올해도 너무너무 잘 입고 있고 만족스러워가지고 데리고 온 제품이고 여전히 사이트에 잘 팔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품은 포저 제품인데 포저의 이제 레몬 하프코트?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이런 레몬 컬러가 겨울만 되면 유독 좀 확 뜨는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. 보시는 것처럼 너무 예쁜 버터랑 노랑, 거의 노란색에 가깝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아, 나는 좀 상큼한 화이트기가 많이 섞인 옐로우나 좀 아이보리 버터 컬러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실제로 받고 나서 생각보다 조금 어둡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그런 컬러감이에요. 그래서 나는 너무 그런 흰기 도는 밝은 거보다 살짝 눌러주는 정말 옐로우 톤의 코트를 찾으시는 분들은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은 컬러감이고, 이게 색감이 노란기가 돌아서 은근 코디가 어려울 것 같았는데 그래도 저는 생각보다 손이 되게 잘 가더라고요. 작년 겨울에도 정말 잘 입었고, 근데 이제 아무래도 뭐 이너로 좀 색감 있는 원색의 계열은 잘 못 입긴 해요. 근데 이제 저는 워낙 가지고 있는 옷들이 죄다 무채색이나 화이트, 좀 컬러감이 많이 없는 그런 옷들이 대부분이어서 저는 어렵지 않게 코디를 했는데, 본인이 가지고 있는 옷들이나 이런 거랑 코디하기 되게 괜찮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도전해보시면 아마 손이 잘 갈 것 같아요. 이 제품도 조금 얇긴 한데 안에다가 그냥 이것저것 또 껴입고 저는 나가니까 한겨울에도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귀엽고 사실 이거는 색감이 그냥 다 했다 라는 코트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밖에 이제 좀 꾸꾸 느낌 내고 싶을 때 이 코트에다가 이렇게 귀여운 바라클라바나 이렇게 겨울 아이템들 있잖아요. 뭐 털 신발이라던가 아니면 모자, 뭐 비니, 뭐 목도리 이런 걸로 좀 예쁘게 귀엽게 꾸미고 나서 사진 찍으면 되게 잘 나오는 그런 코트여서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후리스인데요.
이 제품은 제가 전전 하울인가? 에 아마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. 요번에 구매한 위아 리본 후리스인데 이 제품이 사실 가격대가 조금 있다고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. 한 17만 원대기도 하고 이렇게 막 네이버나 지그재그 이렇게 막 도매택 제일 싼 데로 알아보면은 한 15만 원까지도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저는 후리스를 많이 입는 스타일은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는 후리스에 10만 원 중반? 아, 이거는 너무 비싸다라고 사실은 좀 생각을 했고 그때 하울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대 이상으로 되게 만족했던 제품이에요. 저는 사실 약간 후리스라고 하면 되게 얇은 걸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두께감도 꽤나 도톰해가지고 너무너무 따뜻하고 얼마 전에 갑자기 영하로 막 떨어져가지고 눈이 막 엄청 많이 왔던 날이 있었잖아요. 그때 진짜 막 남들은 패딩 입고 이랬는데 저는 안에다가 니트 입고 요거 입어줬는데 진짜 하나도 안 추운 거예요. 그냥 따뜻해. 오히려 좀 덥기도 하고 그 정도로 발열이 되는 안감인가 싶은 <laughs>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따뜻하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수족냉증도 진짜 심하고 몸에 열이 없어요.
그래서 저는 겨울에 친구들이랑 여행 가고 막 그럴 때도 목도리 하고 자고 막 이러거든요. <laughs> 수면 양말에 막 가디건 막 껴입고 후리스 입고 막 목도리 하고 자야 감기 안 걸리는 몸이에요.
그런 제가 요거를 입어도 진짜 따뜻하다, 아 덥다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따뜻하고 그 전에 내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다르게 정말 기대 이상으로 완전 몇 배로 만족한 제품이에요. 색감 자체도 이렇게 보시면은 달고나가 생각나는 그런 귀여운 컬러감이거든요. 컬러감도 너무 귀여운데 리본이 이렇게 자수로 되어 있어가지고 입고 나갔을 때 칭찬도 되게 많이 들었어요. 좀 가지고 있을 만한 소장가치 있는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가격이 하나도 안 아깝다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고 워낙 너무 따뜻하고 귀엽고 해서 좀 여행 갈 때 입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 품 자체도 되게 여유로워가지고 이것저것 껴입기에도 되게 좋아요. 그래서 겨울에도 입을 만한 조금 두께감 있는 후리스 보시는 분들은 한번 들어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다음 마지막 퍼 자켓, 퍼 코트인데요. 이 제품은 일리고라는 브랜드에서 이제 보내주신 건데 이제 사이트 보고서 제가 직접 select한 제품이에요. 그래서 제가 그냥 보고서 아 이거는 고민할 필요도 없다. 이거 내 거다. 이거 완전 내 깔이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 제품을 냉큼 선택을 해서 이제 감사하게 받은 제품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또 저를 오래 봐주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작년에도 막 파르티멘토 우먼의 그 닐리리맘보 퍼자켓 되게 잘 입고 다녔거든요. 물론 친구들은 저를 비웃었지만 저는 그런 약간 좀 되게 독특하고 튀는 퍼자켓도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. 약간 모브 와이프 느낌 나는 그런 퍼자켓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인데 이 제품은 솔직히 제 기준에서는 그냥 무난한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다른 분들도 부담스럽지 않게 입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제품이라 좀 빨리 소개해드려야겠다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컬러감도 너무너무 예쁜 아이보리 컬러인데 이게 보시면은 그냥 민자로 아이보리다 라는 이렇게 단면 컬러 느낌이 아니라 베이지 실들이 막 섞여 있어요. 저는 이게 진짜 너무 고급스러운 거예요. 그리고 무엇보다 너무 부드러워요. 너무 부드럽고 진짜 기분 좋은 그런 부드러움 있잖아요. 자꾸 만지게 되는? 제가 처음에 이거 받고 나서 이렇게 막 뽑아봤거든요. 근데 털이 안 나와요, 하나도. 그러니까 이게 물론 털이 엄청 많으니까 막 입고 활동을 하다 보면 당연히 어느 정도 빠짐은 있겠지만 이렇게 빼보면은 보통 이렇게 여러 개 나오거든요. 이렇게 잡고 힘을 주고 빼도 하나도 안 나와요. 그래서 와, 이거 진짜 너무 괜찮다라는 생각을 했고 이 제품도 막 크롭이나 되게 짧은 기장감은 아니고 살짝 길게 좀 여유롭게 떨어지는 기장감이에요. 그래서 좀 이렇게 푸근하고 좀 여유롭게 입으실 수가 있고 이게 앞에가 또 포인트가 진짜 너무 예뻐요. 여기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버클 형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 지퍼나 단추가 아니라 이렇게 버클로 이렇게 잠그는 이런 너무 귀여운 이런 디테일이 있어요. 그냥 이 앞에다가만 딱 버클 디자인을 포인트를 딱 주고 나머지는 힘을 싹 뺀 그런 느낌이라 개인적으로 너무 제 취향인 그런 디자인이고 카라도 좀 적당한 크기감이어서 얼굴이 살짝 작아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고 그냥 너무 귀여워요. 저 1월에 아마 삿포로 여행 갈 것 같은데 그때 아마 이 제품을 가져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여러분, 이렇게 제가 오늘 겨울 아우터 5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다음 영상으로 저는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